미국과 일본 그리고 한국. 보이지 않는 경제 전쟁이 시작되었다. 이 이야기는 음모론이 아니다. 이미 숫자와 정책 그리고 외교 문서 위에 적혀있는 현실이다. 지금 한국 경제는 전쟁이 아닌 방식으로 압박받고 있다. 총도 미사일도 없다. 대신 환율, 금리, 통화, 투자라는 이름의 무기가 쓰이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미국과 일본이 있다. 미국은 동맹이지만 냉정한 계산기가 작동 중이다. 한국은 원화 가치가 급격히 흔들릴 때마다 미국과의 통화 스와프를 마지막 안전망으로 생각해왔다. 실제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팬데믹 당시 통화 스와프는 외환시장을 진정시키는 결정적 역할을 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다르다. 한국이 통화 스와프 확대 또는 상시화를 요청했을 때 미국은 명확한 답을 주지 않고 있다. 거절도 아니고 승인도 아니다. 그저 시간을 끌고 있다. 전문가들은 사실상 미국이 거절했다고 한다. 그것과 같이 등장한 것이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요구라는 조건이다. 한국이 미국 경제에 대규모로 투자하고 관세를 올리지 않으며 공급망과 산업 전략에서 미국의 우선순위를 받아들이는 것이 사실상 전제 조건처럼 흘러가고 있다. 문제는 이 돈이 단순한 투자금이 아니라는 점이다. 외환 보유고 연기금, 금융 시스템 전반에 장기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삼천오백억 투자액은 우리나라가 보유한 외환액 사천사백억 달러의 팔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다. 즉 미국은 말한다. 안정은 줄 수 있다. 하지만 공짜는 아니다. 그리고 일본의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두 방. 일본은 더 조용하다. 그러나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다. 일본은행은 수십 년 만에 금리 인상 국면으로 돌아섰다. 이는 단순히 일본 내부 문제가 아니다. 금리가 오르면 자금은 움직인다. 엔화와 원화 그리고 달러 사이의 균형이 흔들린다. 일본이 금리를 올리고 환율 개입 가능성을 언급하는 순간 한국 원화는 자동으로 압박을 받는다. 수출 경쟁력, 외화 부채, 금융시장 안정성까지 모두 동시에 흔들린다. 한국은 일본보다 금리를 더 올리기도 어렵고 엔화처럼 강력한 기축통화도 아니다. 일본의 선택 하나가 한국에겐 구조적 부담이 된다. 일본의 금리 버튼이 눌리는 순간 한국 경제는 왜 흔들리기 시작하는가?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일본이 금리를 올리든 말든 그건 일본 문제 아니냐고. 하지만 지금의 금융은 국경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돈은 가장 안전하고 가장 수익이 되는 방향으로 이동한다. 그리고 일본은 한국 바로 옆에 있는 세계 삼 위 경제대국이다. 일본의 선택 하나가 한국의 환율, 물가, 자본 흐름을 동시에 흔든다는 말은 과장이 아니다. 일본은 왜 지금 금리를 올리려 하는가? 일본은 수십 년 동안 제로 금리 혹은 마이너스 금리 국가였다. 돈을 맡겨도 이자가 없고 빌려도 거의 비용이 들지 않는 나라. 이 구조 덕분에 전 세계 자금은 일본에서 돈을 빌려 미국, 한국, 신흥국에 투자해왔다. 이 흐름을 엔 캐리 트레이드라고 부른다. 그런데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는 건 이 구조 자체를 뒤집겠다는 뜻이다. 금리가 오르는 순간 돈은 움직인다. 금리는 곧 신호다. 이제 일본 안에서도 돈이 벌린다는 신호. 그 순간부터 자본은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기 시작한다. 한국에 들어와 있던 외국인 자금은 가장 먼저 빠져나간다. 주식에서 빠지고 채권에서 빠지고 부동산과 기업 투자에서도 빠진다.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다. 수익률 계산의 결과다. 자본이 빠져나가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 외국 자금이 한국을 떠날 때 그들은 원화를 판다. 그리고 달러나 엔화를 산다. 그래서 지금 외국 기업에서 돈을 빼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환율은 오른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오르고 에너지, 원자재, 식료품 가격이 올라간다. 기업은 비용이 늘고 가계는 생활비 압박을 받는다. 이 압박 속에서 한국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움직인다. 엔화가 절상된다는 건 엔화의 가치가 다른 통화보다 강해진다는 뜻이다. 이건 단순한 환율 변동이 아니다. 시장은 이렇게 해석한다. 일본은 이제 통화 방어보다 통화 신뢰를 선택했다. 가장 먼저 일어날 일은 외국인들은 원화를 매도하여 달러나 엔화로 갈아탈 것이다. 여기부터 모든 투자의 방향이 한국은 팔고 일본이나 미국으로 흘러들어간다는 뜻이다. 그러면 결국 원화는 계속 약해지고 원화가 약해지면 수입 비용이 즉각 올라간다. 한국은 에너지 수입국이고 원자재 수입 의존도가 높다. 그래서 정부는 대응을 하려 하고 있다. 국민연금과 금융당국이 외환시장 개입을 늘리고 은행들에게 달러 유동성을 풀도록 요구한다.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다른 문제를 낳는다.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연기금과 공적 자금이 외환 방어에 깊이 들어갈수록 국가 전체의 금융 리스크가 커진다. 지금 방어하는 건 방어라 볼 수도 없다. 시간 끌기이고 길어야 삼 개월로 전문가는 보고 있다. 해외에서 돈이 들어와야 하는데 국내에 남아있는 달러를 돌려가며 방어하기 급급하다. 결국 국내 달러는 곧 고갈된다. 더 중요한 문제는 미국의 시선이다. 환율 관리, 외환 개입은 미국 재무부의 환율 감시 대상이 될 수 있다. 의도가 어떻든 조작이라는 단어가 붙는 순간 외교적 부담은 급격히 커진다. 지금은 고립의 시작이다. 이 지점에서 한국은 묘한 위치에 서게 된다. 미국은 동맹이지만 조건을 건다. 일본은 협력국이지만 구조적으로 압박한다. 유럽은 거리상 전략상 우선순위가 아니다. 그렇다면 남은 선택지는 무엇인가? 결국 중국밖에 없는 구조? 이 지점에서 전문가들 사이에서 조심스럽지만 반복되는 말이 나온다. 미국과 일본과의 경제 문제를 끝내 해결하지 못한다면 한국이 실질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시장은 중국밖에 남지 않는다. 중국은 거대하다. 자본도 있고 시장도 있고 정치적 판단 하나로 수출입 구조를 단숨에 바꿀 수 있는 나라다. 한국이 중국 의존도를 다시 높이기 시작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숨통이 트일 수 있다. 하지만 되돌릴 수 없다. 그러나 그 대가는 크다. 공급망, 투자, 기술, 금융까지 중국 비중이 커질수록 한국의 선택지는 줄어든다. 경제는 숫자로 시작하지만 끝은 정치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것이다. 어느 날 갑자기 중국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선택지가 사라진 끝에 중국의 경제 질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 이때 쓰이는 단어가 바로 경제 식민지화다. 총칼 없는 종속, 국경 없는 영향력, 거절할 수 없는 거래. 이 모든 것은 아직 확정된 미래가 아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있다. 이 시나리오는 이미 시작됐다는 것이다. 미국과 일본의 선택, 그리고 그 사이에서 한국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십 년 뒤의 위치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지금은 단순한 환율 뉴스처럼 보일지 모른다. 하지만 역사는 늘 이렇게 시작됐다. 숫자로 조용히 그리고 너무 늦게 깨닫게 되는 방식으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